네, 클라우드 서비스 Jocody입니다. 여러분은 업무를 하실 때 어떤 도구를 중심으로 업무를 하시나요? 이메일, 채팅, 프로젝트 관리, 아니면은 일정표. 자, 거기에 바로 재택근무의 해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도구 중심으로 재택근무를 하신다면 재택근무 어렵지 않고 꼭 성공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 이번에 구글에서 Home for Work이라고 하는 새로운 개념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많은 디지털 도구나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지만은 사실 그런 클라우드 서비스들은 문제가 너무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뭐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나 아니면 챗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평소에 많이 사용해 보지 않았던 도구들이라서 러닝 커브가 오래 걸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디지털 역량의 차이로 잘 활용을 못하는 그런 문제점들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산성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도구를 사용하는데 오히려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오히려 생산성이 낮아진다면 그것은 큰 문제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디지털 도구들 유아이나 유엑스 사실은 다 거의 비슷비슷해서 어렵지는 않, 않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카톡도 전 국민이 사용하는데 거의 한 십 년이 걸린 것처럼 이런 디지털 도구, 클라우드 서비스를 회사나 어떤 조직에서 목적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은 쉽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아, 구글 포, 구글의 Home for Work이라고 하는 개념은 새로 나온 개념입니다. 하지만 홈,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새로운 개념이 아니고 기존에 많이 사용하시고 익숙한 도구인 Gmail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도구들, 챗이나 Meet, 그리고 또 새로운 개념인 Rooms라는 개념까지 포함을 시켰기 때문에 조금만 더 익숙해지면 사용할 수 있는 개념으로 발전을 한 거죠. 오히려 우리가 Slack이라고 하는 채팅 중심의 그런 업무 환경보다는 이메일 중심으로 하는 업무가 많기 때문에 이메일을 중심으로 챗과 Meet을 더 혼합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 Rooms라고 하는 어떤 그 단톡방 같은 groups를 더 추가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세부적인 사항을 한번 같이 보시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의 Home, Home for Work이라고 하는 뭐 새로운 서비스라기보다는 그냥 새로운 개념으로 재택근무를 위해서, 어, 그런 컨셉을 가지고 나왔고요. 방금 설명드린 것과 같이 G, 우리가 늘 사용하고 익숙했던 Gmail이라는 도구 환경에서 여러가지 채팅과 및 요번에 이제 코로나 십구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시던 Hangout 이것도 다 이제 어, deprecate 됐고요. 이제 새롭게 Meet과 챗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진화가 되었습니다. 뭐 제품 이름은 거의 비슷비슷한데 하나 새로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Hangout은 나온 지 너무 오래돼서 사실은 기술적으로 조금 뭐, 어, 저기 좀 떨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그 단종 계획이 있었는데 그것을 좀 더 빠르게, 어, 그렇게 좀 단종시킬 것 같고요. 아직도 이제 Hangout이라고 하는 표현들이 뭐 서비스 중간중간에 있는데 그것은 그냥 구글 미트, 구글 챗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이제 집에서 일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회사들을 위해서 이렇게 개념을 갖고 나왔고요. 자, 아까 마-, 설명드린 것처럼 새로운 서비스도 물론 좋습니다. 뭐 기존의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서비스들이 나오는 것인데, 그 이제 새로운 서비스를 사실 업무에 활용하려면은 또 많은 러닝 커브 이런 시간이 들, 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시간에 대해서, 어, 조금 이렇게 무시하지 못하는 성격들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업무가 안 되는데 그걸 기다려줄 기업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Gmail 중심으로 이렇게 업무 생산성을 올리, 올리고 재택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방, 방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이고요. 이것은 이제 지금, 어, 뭐 블로그에만 좀 올라와 있고 전체적으로 개념은 계속 지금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Gmail, 어, 늘 사용하는 도구죠. 근데 이제 이, 이 방법이 새롭게 추가가 됐고요. 지금 보시면은 왼쪽에 기존 이메일 메뉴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오른쪽에 지금 원래는 이게 왼쪽 채팅창에 있었는데 제가 좀 보기 좋게 오른쪽으로 가져온 상태이고요. 요거 바꾸는 거는, 어, 설정에서 구글 채팅 예, 위치, 포지션을 왼쪽, 오른쪽 선택해 줄 수 있는 메뉴가 있어서 그것을, 어, 보시면 되고요. 또, 또 관심 있으신 분은 이쪽 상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채팅이 있고 맨 밑에 영상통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내가 원하는 사람과 채팅할 수도 있고 또 바로 영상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채팅을 하면서 영상통화로 이어갈 수도 있죠. 중간에 보이는 이제 채팅방이라고 하는 개념이 새로 들어왔는데요.
요 이제 채팅방은 그 Rooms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Rooms라고 부르고 일종의 좀 Slack과 비슷한 어떤 단톡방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제 단톡방에는 없는 게 여기에는 또 이제 파일과 할 일 이런 것들을 쉽게 이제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 있죠. 이거는 기존의 챗에도 있던 기능인데 이것을 이제 좀 가져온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어, 포스팅이 되면은 그 포스팅에 대해서 댓글을 달 수도 있고 또 관련된 파일을 찾아볼 수가 있고 할 일도 등록을 할 수 있는 그 업무 중심의 그런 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그 Gmail 모바일 앱도 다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돼서 보시면은 채팅과 어, Rooms 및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원하는 사람과 어, 채팅 및 영상 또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재택근무에 도움이 되는 구글 제품을 하나 더 설, 설명을 드리면서 마치면요. 여기 왼쪽에 보시는 게 Nest Hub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어, Nest Hub가 있고 Nest Hub Max가 있는데 가격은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어, 허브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없고 단순하게 좀 구글 홈, 우측에 있는 구글 홈처럼 명령을 한다거나 아니면 일정을 표시를 해주는 그런 역할, 또 사진 앨범을 보여주는 역할, 뭐 집안에 스마트 기기가 연결이 되어 있으면 그런 거 이제 연결해 줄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요. 뭐 유튜브 뭐 플레이 아니면 음악 감상용도 괜찮습니다. 그 뒤에 있는 게 이제 구글 허브 맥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는 어, 카메라가 있어서 웹캠이 있어서 여기서 바로 영상 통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 재택근무를 만약에 하신다면은 피씨가 있고 노트북이나 피씨가 있고 이제 이런 걸 하나 부가적으로 갖고 있으면은 영상 통화도 쉽고 또 재미난 뭐 이렇게 이미지 같은 것도 계속 볼 수 있어서 피로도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은 요새 뭐 코로나 블루처럼 약간은 좀 그 우울해지고 뭐 사람들 많이 못 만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앨범 같은 것도 계속 보면은 뭐 물론 앨범을 구글 포토에 잘 연결을 해 놔야겠죠. 그러면 좀 이제 그런 우울함, 우울감도 좀 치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구글 홈은 이제 명령, 명령을 할 때 좀 편하고요. 이것은 뭐 알람 이런 기능도 좀 많이 쓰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있다가 뭐 강남역까지 가는 시간 알려줘 그러면은 뭐 시간도 알려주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혼자서 어 집에 있으면은 뭐 대화도 많이 줄어드는데, 이런 식으로 기기들하고 또 대화를 해보시면 또 나름 어 재미있는 걸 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뭐, 뭐 요즘에 뭐 시간이나 날씨 같은 거는 저는 다 그 구글 홈한테 물어보고요. 구글 홈한테 물어보면은 또 구글 어, 네스트 허브에서 대답해주고 이렇게 아주 좀 서로 경쟁 관계도 있는 것 같아서 약간은 좀 재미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뭐 코로나 십구 점점 또 확산 추세에 있기 때문에 재택근무 아마 하반기에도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 그렇게 Home for Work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어, 한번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은 그 이메일 중심으로 하는 회사한테 좋은 거고요. 만약에 뭐 개발자나 디자이너처럼 채팅 위-, 위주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Slack이나 이런 제품들이 더 빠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구글 G Suite 쓰시면서 요것을, 어, Slack처럼 한번 사용해 보셔도 그렇게 뭐 많이 뒤지지는 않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요것은 오히려 더 그 배우는 시간 이런 것들이 짧기 때문에 업무 생산성이 떨어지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구글 Home for Work의 개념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겠습니다.